2025년 쥐띠 운세. 안녕하세요. 내면학자 하도령입니다. 2025년 뱀띠의 해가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뱀띠의 에너지가 쥐띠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이제 운명의 문을 열어봅시다. 쥐띠의 상징과 특징. 먼저 쥐띠의 상징을 살펴볼까요? 쥐는 지혜롭고 빠른 판단력으로 어려움을 헤쳐나가는 동물입니다. 쥐띠 분들은 대체로 현실적이며 재치가 넘치는 분들이 많죠. 하지만 때로는 지나친 걱정과 조급함으로 인해 실수를 하기도 합니다. 2025년의 총운. 2025년은 뱀띠의 해입니다. 뱀띠의 특징인 지혜와 변화가 쥐띠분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칠 텐데요. 올해는 새로운 도전과 변화를 수용해야 할 시기입니다. 특히 직장에서 새로운 기회가 생기거나 인간관계에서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랑운을 살펴보면 올해는 쥐띠분들에게 진정성이 가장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싱글이라면 자신을 잘 표현할 기회를 얻게 되고 연애 중이라면 서로의 감정을 깊이 이해하는 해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감정적으로 급해지기보다는 한 걸음 물러서서 상대방을 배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물운. 2025년 쥐띠의 재물운은 꽤 긍정적입니다. 특히 투자나 재테크에서 좋은 기회가 올 수 있는데요. 지출을 관리하고 신중하게 계획을 세운다면 풍요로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큰 금액을 투자하기 전에는 반드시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세요. 마지막으로 건강운입니다. 쥐띠 분들은 올해 신체적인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 건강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특히 지나친 스트레스가 피로로 이어질 수 있으니 일과 휴식의 균형을 잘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명상이나 가벼운 운동을 추천드립니다. 하도령이 드리는 특별한 조언 기억해 두세요. 2025년은 쥐띠분들에게 도전의 해입니다. 새로운 기회와 변화가 찾아올 때 두려워하지 말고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가세요. 그리고 항상 자신을 믿으세요. 운명은 행동하는 사람에게 미소 짓는 법이니까요. 오늘의 운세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다양한 운세와 심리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 여러분의 2025년 행복과 행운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하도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